어딜 가도 장관이 펼쳐지는 뉴질랜드. 그 중에서도 와나카는 손에 꼽히게 아름다운 곳이다. 하지만 쏟아지는 비 앞에선 모든 것이 속수무책, 계획했던 낚시를 할수 있을지도 확실치 않다. 하지만 포기는 없다. 나도 이곳에서 만났던 사람들처럼 커다란 물고기를 잡고 싶었다. 물속에 송어를 발견한 매트 차분하던 그의 말이 빨라진다. 송어가 걸렸다.

이번엔 내네 차례 못 먹어도 상관없다. 일단 잡고 싶다. 잡혔다. 사실 내가 한건 낚싯대를 들고 있는 게 전부, 하지만 뛰어오르는 송어를 본 나는 마냥 흥분했다. 내가 잡았다는 생각 때문일까? 가까이서 보니 더커 보였다. 기쁨의 이 순간을 온전히 만끽한다. 이제는 짧은 만남을 뒤로하고 보내줘야 할 차례. 이 속에서의 낚시가 무사히 끝났다.